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일 인 신조에 보험 일억 십구만 원밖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언제든 캠핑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인치업 바디업 튜닝도 되어 있어서 험로 주행도 문제없고요. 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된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익스페디션 풀사양 모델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칼라의 실주행 이만 킬로미터대이고요. 이십칠 년 구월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wind guard와 hood rack, 캐노피 탑과 루프탑 텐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체 하단부에는 승하차 시에 편리한 정품 전동 사이드 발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경사로 밀림 방지, 험로 탈출 차동 기어와 쓰리디 뷰의 인포콘 내비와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까지 안전과 편의성도 모두 갖추었고요. 판매가는 삼천팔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가장 인기 있는 펄이 들어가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칼라이고요. 외장 관리 상태도 신차급 수준입니다. 제일 중요한 하체 관리 상태부터 확인할게요. 엔진 하부에는 철제 언더커버가 길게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간섭도 전혀 없었습니다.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에 누유나 부식도 없습니다. 운전석 서스펜션입니다. lower arm과 등속 조인트, 쇼바와 튜닝되어 있는 스프링 상태도 관리 상태 퍼펙트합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맨 하단부에 너치 바 보조 범퍼도 깔끔하고요. 번호판마저도 깨끗합니다. 전면부에는 입체적인 문양의 신형 대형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칸 레터링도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와 안개등도 깔끔합니다. 본네트에는 잔 흠집이나 돌방 하나도 없고요. 안쪽에는 익스페디션만의 인터쿨러 가니쉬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에는 열차단 선튼 필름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wind guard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측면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본넷, 휀다, 범퍼 간의 단차도 없고요. 오버핸더 가니쉬마저도 깔끔합니다. 이십 인치 블랙 휠 또한 흠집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짱짱합니다. 휀다 안쪽에 튜닝되어 있는 대구경 스프링 보이시죠? 어떠한 험로를 주행을 한다 할지라도 차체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휀더, 사이드미러, 운전석 뒷문, 뒤 휀다 라인까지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도 없고요. 색상의 변화마저도 없습니다. 문과 문틀 사이에 문콕마저도 없을 정도로 외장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여기 보시면 낚시 관련해서 인생 대물 데컬 스티커도 예쁘게 붙여져 있고요. 뒤쪽 라인을 보면 오프로드를 연상케 하는 데컬 스티커도 멋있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체 하단부에는 문을 열면 자동으로 내려오는 전동 사이드 발판도 정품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문을 닫으면 자동으로 위로 올라갑니다. 스틸 소재의 튼튼한 진텍 후드 rack도 올라가 있어서 캠핑 장비나 용품을 올릴 수 있고요. 바로 그 위에는 아이캠퍼 텐트도 올라가 있어서 언제든 캠핑 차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흠집 하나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짱짱합니다. 적재함 상부에는 삼면이 개방되는 캐노피 top도 올라가 있고요. 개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 올리면 삼면이 개방이 되고 이 안쪽에 캠핑 용품을 장착할 수 있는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야전삽도 깨끗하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하체 관리 상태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후면부에 제일 먼저 보이는 요소수통도 커버가 입혀져 있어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차체 뒤트임을 방지해주는 레터럴 바와 튜닝되어 있는 대구경 스프링 또한 믿음직스럽습니다. 차체 원 하부 판넬 또한 부식 하나 없고요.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퍼펙트합니다. 범퍼 맨 하단부 양쪽에 견인고리도 이렇게 장착을 별도로 해주셨어요. 리어 범퍼 상부에 스텝 몰딩까지 깨끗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리어 게이트 상부에는 칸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가니쉬도 들어가 있고요. 상부도 개방을 해볼게요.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상부도 가볍게 들어 올리시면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자, 적재함 내부를 볼게요. 목재 판넬로 선반이 짜여져 있어서 매트리스만 올리면 취침 공간이 바로 나옵니다. 하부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외장 텐트와 캠핑 장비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라인 쪽에도 개방을 해보면 벌집 모양의 패널이 이렇게 장착이 별도로 되어 있어요. 이 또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조수석 라인 외장 관리 상태도 운전석 라인과 동일하게 자는 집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문과 문틀 사이에 실리콘 필름지도 부착이 되어 있고 손잡이 안쪽에도 실리콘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휠 네 짝 모두 자는 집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짱짱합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내 돈 들어갈 일 하나도 없을 것 같고요. 바로 자연으로 떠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장재 관리 상태 확인할게요. 자, 운전석 문을 열면 바닥면에 웰컴 라이트가 비춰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가 적용이 돼서 훨씬 더 화사하고 고급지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에는 카본 필름지도 있어서 깨끗합니다. 버튼에도 칠까짐 현상 하나 없고요.
운전석 시트 날개 부위에도 잔주름 하나 없고 엉덩받이도 꺼짐 현상 없습니다. 등받이와 헤드레스트까지 깨끗하고요. 목받침도 구비가 되어 있어요. 조수석 시트도 엉덩받이와 등받이, 헤드레스트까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어, 목받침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뒷문 도어 트림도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뒷좌석 열선 버튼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신차 출고 이후 전혀 사람이 탑승을 하지 않은 듯 신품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바닥면에는 쓰리디 매트와 벌집 매트까지 이중으로 깔려 있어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바로 체크할게요. 자, 차량 안에 탑승을 했습니다. 바로 시동 걸어볼게요. 오, 일발 시동 스피드 있게 잘 걸리고요. 엔진룸에서 전달되어 오는 미세 진동조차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할게요. 계기판상 실주행거리 이만 구천육백삼십육 킬로미터 확인되고요. 경고등 하나 떠 있지 않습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코너에 차량 그림 보이시죠? 차선 변경 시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후측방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왼쪽 무릎 위에는 차체 제어, 경사로 밀림 방지, 차선 이탈, 오토 스탑, 전후방 광지와 쓰리디 around view 버튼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핸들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좌측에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기본 크루즈와 매뉴얼, 내비게이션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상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실시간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정중앙 상부에는 floating 스피커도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정품 내비게이션 화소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카메라가 앞뒤 양옆을 비춰주고 있어서 주정차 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쓰리디 버튼을 활성화시키면 가볍게 터치해서 회전을 시키면서 주변 상황을 안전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신박한 기능도 있습니다. 홈바 버튼, 공조기 버튼도 깔끔하고요. 하단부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면에는 시거잭 두 개, 유에스비 단자 두 개, 핸드폰 무선 충전 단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게이트 바로 좌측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는데요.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 주행 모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어 게이트 바로 뒤에는 이 륜, 사 륜을 조정할 수 있는 다이얼도 있습니다. Armrest 상부에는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공기청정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간단히 확인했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엔진 사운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본네트를 개방했습니다. 사운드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와우, 리듬 깨지는 것도 없고 엔진 관리 상태도 좋고요. 엔진 정숙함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 신차 보증기간까지 짱짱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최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어떠셨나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짧은 주행거리와 언제든 캠핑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들께는 안심할 수 있는 탁송거래도 도와드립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매일매일 새로운 차량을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